네, 전단지 마케팅 광고연구소 오름기획입니다. 네, 여기 지금 신대방동 우성아파트에 지금 잠깐 나와 있고요. 지금 시설물 광고를 점검하고 있습니다. 일 층 여기 승강기 앞에 보면은 네, 현재 사무치킨 되어 있고요. 사무치킨 되어 있고, 네, 그 다음에 이제 효성 인테리어, 예, 국제부동산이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승강기 이용 안내, 네, 신현대 부동산 되어 있죠. 네, 정면에 지금 신현대 부동산, 그 다음에 바른삼성 내과의원, 네, 그 다음에 대림교회, 대림교회 되어 있고요. 어, 보면 이제 우측에 우성부동산, 그 다음에 예, 한샘리하우스, 우성아이디 단지 내 상가 일 층, 그 다음에 현대부동산, 단지 내 상가 현대부동산 되어 있고요. 네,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음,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우성 아파트 옆에 지금 현대, 어, 신대방 현대 아파트 지금 광고주를 지금, 어, 지금 모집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들 힘들어하는데, 어쨌든 전단지 마케팅 광고연구소 오름기획이 이 사인을 통해서 저희가 만나는 광고주하고 지역 소상공인들이 매출이 오르든 아니면 이익이 오르든 아니면 브랜드가 올라서 정말 행복해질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나와서 지금 시설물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아, 어쨌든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서 넘어가야 되는데, 음, 충분히 할 수 있겠, 있, 있을 겁니다. 네.